창조적으로 혁신하는 대학, 세상의 변화를 선도하는 대학, 개척과 도전 정신으로 새로운 미래 가치를 만들어가는 동의대학교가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동의대학교는 천구백칠십칠 년 석당 고 김임식 박사의 동의지천이라는 건학 이념으로 개교 이후 천구백팔십삼 년 종합대학으로 승격해 올해 개교 사십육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개교 이래 지속적인 발전을 거듭해오며 부산을 대표하는 명문사학으로 자리매김한 동의대학교. 최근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대학 교육 환경의 혁신을 거듭하고 있으며 지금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대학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동의대학교는 이천십육 년 부산 지역에서 유일하게 프라임 사업 대형 유형에 선정돼 오백억 원 이상을 대학 체질 개선과 첨단 교육 시설 마련에 투자하며 미래사회 인재 양성에 필요한 초석을 다졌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이천이십 년 인공지능 그랜드 아이씨티 연구센터를 유치해 팔 년간 백구십억 원을 투입했습니다. 또한 링크 삼 점 영 사업 선정으로 육 년간 최대 이백사십억 원을 지원받는 등 지역 신기술 및 신산업을 주도할 첨단 분야 인력 양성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에는 교육부 평생교육 지원사업 라이프 이 점 영 사업에 선정돼 이 년간 이십억 원을 지원받는 등 매년 다양한 정비 지원 사업에 선정돼 학생들의 학업 환경 개선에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동의대학교는 라이프 이 점 영 사업 선정으로 올해부터 이 년간 총 이십억 원의 국비를 지원받아서 성인학습자 대상 단과대학인 미래융합대학을 신설합니다. 지역산업 여건과 수요 분석에 근거한 부동산, 창업, 뷰티, 라이프 생활문화를 대학의 사 대 평생교육 특성화 분야로 설정하고 성인학습자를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모든 고등학교를 졸업한 성인학습자가 입학할 수 있는 미래융합대학에는 부동산 자산경영학부와 라이프 융화학부 등이 개설되고 입학하게 될 백팔십 명의 성인학습자는 전공 교수진을 통해 완벽한 실무교육을 전수받아서 지역 내 최고의 전문가로 거듭날 것입니다. 동의대학교 미래융합대학의 부동산, 창업, 뷰티, 라이프 생활문화 전공 정규 대학과정에서 일과 학습을 병행할 성인 학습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특히 더불어 숲을 이루는 콜라보 인재는 동의대학교의 새로운 인재상인데요. 단순히 기술과 전공 역량만을 교육하는 것이 아닌 인성과 기초소양, 사고력과 창의력을 고루 갖춘 통섭형 인재로 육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 인문계열 학생 대상으로는 컴퓨터 코딩 교육을, 공대 계열 학생 대상으로는 글쓰기 등 인문학 교육을 기초교양으로 필수화했습니다. 특히 미래사회 구성원으로서 자질을 위해 헌혈, 지역사회 봉사 등 지역사회 참여와 협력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동의대학교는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구성원 배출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는 동의대학교 재무부동산학과에 재학 중인 이주연입니다. 저는 올해 총학생회가 주관하는 제주도 국토대장정에서 도내 포구를 지나 현재 어, 곽지해수욕장에 머물고 있습니다. 동의대학교는 전공 지식이나 학업 외에도 학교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축제나 국토대장정, 봉사활동 어, 그런 많은 활동들을 지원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국토대장정에서 저는 조원들과 어울리면서 단체 활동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 또 많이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활동들이 즐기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내적으로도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도 생각하거든요. 어, 다양한 활동을 경험하면서 소속감, 또 뭐 성취감 같은 것도 느낄 수 있고 어, 스트레스를 해소하면서 학업에 더 집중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동의대학교에 오셔서 실력과 스펙, 어, 또 즐거운 학교생활 어, 동시에 챙겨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동의대학교는 부산의 중심부에 위치하며 푸른 자연에 둘러싸인 도심 속 그린 캠퍼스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대학신문 주관 아름다운 캠퍼스 십 선에 선정될 정도로 자연 경관이 수려한데요. 학생들이 편안하게 학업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캠퍼스 내 네 개의 기숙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단일 기숙사 건물로 전국 최대 규모인 행복기숙사와 제일, 이 효민생활관, 여대생 커리어 개발관 등에는 재학생 삼천백여 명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등굣길에 지하철 이 호선 동의대역에서 바로 연결되는 순환버스를 타면 오 분 만에 캠퍼스에 도착하고 교내에서는 무료로 버스를 이용할 수 있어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학교 안에 카페, 편의점, 휴식 공간 같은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고 학생들의 동아리 활동을 위한 공간도 있어서 학교를 벗어나지 않아도 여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동의대학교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부산 거점 기관으로 선정돼 다양한 진로 취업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는 칠 년 연속 성과평가 우수 등급을 획득하는 등 진로 취업 역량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고용노동부의 재학생 맞춤형 고용서비스 시범 운영 대학에 선정돼 취업활동 계획 수립 지원 등 청년들이 선호하는 일 경험을 개인별 맞춤형으로 제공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공공인재 양성에도 집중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도 지역인재 칠 급 수습직원 선발시험 합격생 비롯 변호사, 교사, 소방, 경찰 공무원 등의 사회 각계각층 인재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에 동의대 기계공학을 졸업한 김동욱입니다. 저는 인사혁신처에서 주관하는 지역인재 칠 급 공무원 수습 직원 선발시험에 기술, 일반 기계 직군에 합격해 내년 교육과 수습 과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처음 응시를 마음먹었을 때는 긴 터널에 들어가는 듯 막연한 두려움이 앞섰지만 꾸준한 노력과 동시에 동의대 취업지원팀이 운영하는 각종 비용 지원과 면접 준비 지원, 교내 시험 준비 커뮤니티 형성 등이 시험 합격까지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앞으로는 시험 준비반도 형성된다고 하니 도전하시는 분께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동의대에 꿈과 열정을 가지고 오셔서 취업과 관련된 폭넓은 지원 시스템들을 활용해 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저 또한 후배가 될 여러분들의 길잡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응원하고 노력하겠습니다.
동의대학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모집에서 여덟 개 단과대학, 세 개 학부, 칠십삼 개 학과에서 전체 모집 정원 삼천구백오십오 명의 구십팔 점 사 퍼센트인 삼천팔백구십삼 명을 모집합니다. 이번 수시 모집에서는 다수의 학부, 전공 모집 단위가 학과 모집 단위로 분리됐으며 심리학과, 스마트 항만 물류학과, 창업투자 경영학과, 경기지도학과, 라이프 융합학부, 부동산 자산 경영학부 등 네 개 학과, 두 개 학부가 신설됩니다. 그 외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비 변경 사항이 있으니 동의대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 내 수시 모집 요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누구인가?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가? 인간의 마음, 행동, 사람들의 관계, 사회 속의 인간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여러분은 심리학을 공부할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으십니다. 심리학은 인간의 마음과 행동에 관련한 문제를 정의하고 심리검사, 실험과 같은 과학적인 연구 방법으로 이러한 질문에 답을 추구하는 학문입니다. 동의대학교 심리학과는 개인의 정신건강 증진과 사회 발전을 추구하는 심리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이천이십사 년 첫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지각, 인지, 발달, 성격, 사회심리학 등 기초심리 분야와 상담, 임상, 교육, 산업 및 조직, 범죄심리학 등 응용 분야에 대해서 폭넓게 배우고 연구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지역사회와 연계하여 상담 및 심리치료 현장에서 위기상담, 통합의료 분야를 특화하고 교육, 기업, 공공기관 등 다양한 영역에서 심리 전문가로 활동할 수 있는 실천적 역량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부산하면 바다죠. 심리학하면 동의대가 될 것입니다. 인간을 이해하고 인간의 행복을 추구하는 여러분의 꿈, 동의대학교에서 심리학의 바다에 풍덩 빠져 함께 실현해 봅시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모집 학생부 교과 전형은 교과 성적을 백 퍼센트 반영해 선발하며 총 이천오백칠십삼 명을 선발합니다. 일반 고교 전형 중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한의, 간호, 유아교육 등 여덟 개 일부 학과와 지역인재 교과 전형, 지역인재 교과 저소득층 전형은 반드시 수능에 응시해야 합니다. 그 외 전형 및 모집 단위는 수능에 응시하지 않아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입학 사정관이 전형 절차에 참여하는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학교생활 우수자 면접 전형은 일 단계 서류 백 퍼센트 선발 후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와 면접 삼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지역인재 종합 전형은 학생부 서류 백 퍼센트로 선발하며 올해 신설된 평생학습자 전형, 성인학습자 전형, 재직자 전형은 학생부 서류 칠십 퍼센트, 면접 삼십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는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성적 반영 방법이 변경돼 학생부 서류 육십 퍼센트, 면접 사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특히 수시에서 백 명을 모집하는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 전형은 대학 입학과 동시에 기업으로 취업이 확정되며 등록금 역시 장학금으로 지원받는 교육부 지원 전형입니다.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에서 졸업을 앞둔 백지은입니다. 지금 입시를 준비하는 분들 모두 자신의 미래에 대한 불안함과 걱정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랬던 시기가 있었지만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에 입학한 이후 삼 년 동안 공부하며 사 년제 학위는 물론 이 학년 때부터는 학업과 동시에 직장인의 신분으로 이 년 십 개월의 경력도 쌓을 수 있어서 그 불안을 해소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제가 일 년 넘게 일을 하면서 직장에서만 배울 수 있는 수많은 노하우들과 함께 근무하는 분들의 다양한 가치관 등을 배우게 되면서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다는 게 몸소 느껴지는 점들과 주변 친구들보다 빠르게 꿈에 다가설 수 있다는 점이 매우 좋았습니다. 학교와 기업은 성실하고 지속적인 사람을 원하고 있으며 자신의 목표가 확실하다면 이 기회를 꼭 잡아 앞으로 성장하는 데 좋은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동의대학교는 고교교육의 내실화와 대입 부담 완화를 위한 다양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기울이고 있으며, 이 노력의 결과로 교육부에서 지원하는 고교교육기여대학 지원 사업에 십 년 연속 선정되었습니다. 특히 올해는 사업 연차 평가에서 우수 등급을 받으면서 십일억여 원을 지원받아 대학의 공정 투명한 대입 전형 운영과 고교 교육과정 변화에 대비한 적극적인 고교 협력 활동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이에 따라 고교 학점제, 교과 운영 지원, 진로 설계 지원, 전공 설계 지원, 교사 연수, 모의 전형 등 학생의 진로 진학에 대한 탐색과 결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폭넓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교교육 기여대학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고른기회 전형, 신입생을 위한 학업 지원 등 체계적인 학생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신입생의 대학생활 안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꿈을 이루는 대학 동의대학교는 여러분이 가고 싶은 길을 동의합니다. 세상의 변화를 선도하는 여러분을 동의합니다. 청춘의 선택에 동의합니다. 동의대학교는 여러분의 꿈과 열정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의대학교 총장 한수환입니다. 올해로 개교 사십육 주년을 맞은 우리 동의대학교는 최고의 인재를 양성하겠다는 굳은 신념과 지혜로 지속적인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동의대학교는 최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부응하는 융복합 교육 혁신을 단행하고 선진 교육 시스템을 도입하는 등 최고의 교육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의대학교는 여러분이 미래의 시대 주인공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여러분은 꿈만 가지고 오십시오. 우리 동의대학교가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보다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우리 동의대학교에서 여러분의 꿈을 마음껏 펼치시길 바랍니다.
창조적으로 혁신하는 대학.
세상의 변화를 선도하는 대학.
캠퍼스의 낭만과 자유가 가득한 이곳 동의대학교에서 여러분의 꿈을 펼쳐보세요.
새로운 시대의 주역이 되기 위한 여러분의 힘찬 발걸음. 그 시작을 동의대학교가 함께하겠습니다.